사와디캅, 태국의 황진호.
송영임 선교사입니다.
안녕하세요. 태국은 어, 한국에서 약 여섯 시간 떨어진 곳이고요. 어, 그리고 어, 동남아시아에서 가장 중심지 역할을 하는, 브릿지 역할을 하는 어, 선교지이며 가장 불교가 강한 어, 그런 나라 중에 한 곳입니다.
저희는 현재 현지 교회를 개척하여서 어린이 사역을 하- 감당하고 있습니다. 현지 어- 유치원을 유치원을 하고 있고요. 미얀마 이주 난민 사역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은 십칠 년 동안 현지 아이들을 위하여서 열심히 사역하고 있습니다.
어, 특별히 우리가 이번 어, 선교 박람회에 참석한 이유는 이제 저희가 이천십 년에 공항 근처에 칠백 평 땅을 사서 거기에 한태 아시아 문화센터를 건축 중에 있고 올 십이월이면 완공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아, 그런데 이제 저희 센터 내에서 함께 동역할 수 있는 우리 다음 세대 선교사들, 또 전문인 선교사들, 또 황금기 선교사들이 필요해서 오늘 이 행사에 이렇게 참석하게 되었습니다. 저희가 아, 유치원 교회 사역을 하고 있지만, 어, 그 센터에서 한국어 학당, 또 영어 교육, 그리고 여러 가지 예, 바리스타 교육이나 또는 제빵 기술이나 그런 기술들을 통해서 우리가 복음을 전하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태국은 불교가 너무나 강해서, 어, 절에서 사원에서 태어날 때부터 죽을 때까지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는데, 어, 저희가 교회가 그런 일들을 감당함으로써 복음을 전하고자 하는 목적이 저희에게 있습니다. 어, 사랑하는 귀한 성도님들께서, 어, 태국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기도해 주시고 또, 어, 태국에 꼭 한번 방문해 주셔서 여러분의 달란트들을 태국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귀하게 쓰임을 받았으면 하는, 어, 간절한 바람입니다. 감사합니다.